아키노 대통령이 필리핀 청소년들에게 국가를 위해 12가지 조그마한 일들을 수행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
퀘존 지역에 살고 계세요? 생활용품이 필요하시면 저희 나이스마트를 찾아주세요.
지난 화요일 멘디올라에 위치한 라 컨솔레이션 컬리지에서 열린 까티푸난의 창시자 안드레아 보니파쇼의 147회 기념일을 맞아 열린 행사에서 대통령 베니그노 아키노 3세는 우리 청소년들이 국가의 발전을 위해 할 수 있는 12개의 조그마한 일이라는 주제로 이날 이곳에 모인 학생들을 상대로 강연했습니다. 12개 중 첫 번째는 시간을 지켜라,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 되라입니다. 대통령은 학생들에게 항상 늦는다는 부정적인 이미지로 박혀버린 필리피노 타임이란 뜻을 정시, 정확한 시간 약속이라는 의미로 쓰일 수 있도록 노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둘째는 줄을 서라, 남을 배려하라. 셋째는 국가에 대한 자긍심을 가져라. 넷째는 열심히 배워라, 어떤 일을 하던 최선을 다하라. 라고 말하며 특히 이 대목에서 그의 어머니인 코리 아키노 전 대통령을 회상했습니다. 그녀는 그에게 항상 네 책임은 열심히 올바르게 공부해서 너희 세대에 올바른 일을 하는 것이라고 조언했었다며 이 말이 지금 시대의 학생들에게 가장 좋은 조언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다섯째는 남을 속이거나 남의 것을 훔치지 말라. 범죄를 목격했을 땐 신고하라. 여섯째는 물을 보호하고 나무를 심어라. 쓰레기를 아무 곳에나 버리지 말아라. 일곱째는 흡연과 약물을 삼가하라. 비행의 장소에서 멀어져라 라고 전했습니다. 예언가로 잘 알려진 대통령은 금연은 본인에게도 상당히 어려운 일이라고 말하며 아직 흡연에 접하지 않은 청소년들은 시작도 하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. 여덟째는 필리핀의 제품을 구입하라. 가짜 상품, 밀수 상품은 구입하지 말라라고 하며 대통령은 우리가 필리핀 제품을 구입하는 데 앞장서면 좀 더 많은 일자리가 창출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일자리가 없어서 해외로 나가는 국민들이 없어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아홉째는 저축, 투자, 사업을 일찍 배워라. 열 번째는 투표하라. 11번째는 노인을 공경하라. 항상 마노포를 연습하라. 라고 대통령은 전하며 필리핀의 정신과 문화를 이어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12번째로는 국가와 국민들을 위해 기도하라 였습니다.